네, 안녕하세요. 비츠로넥스텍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처음에 주가가 이제 상장이 되었을 때 긴 윗꼬리 달고 내려온 모습 보여줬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씩 조정받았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9,020원까지 하단을 이제 저점 뚫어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 보였다가 오늘 또 마이너스 7%에 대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실 거 다 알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이거 더 내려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고 계실 텐데, 우리 주주님들 그런 지금 마음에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 다 제쳐두시고 지금 우리가 뭐예요? 냉정하게 봐야 될 구간이란 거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비츠로넥스텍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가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월에 고점 2만원대 한 차례 나오고 강화한 뒤 이제 급락이 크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자, 얼마까지 지금 바로 10,500원까지 나온 그런 박스권 반에서 반등과 조정을 반복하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양봉을 세우면서 좀 단기 반등을 줬고 오늘은 마이너스 7%대의 되밀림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일부 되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 급락 이후에 뭡니까? 단기 바닥 구간에서 매물 소화 방향을 잡기가 동시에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제 나왔던 기사도 하나 있는데, 자, 연구가 곧 가치, 비츠로넥스텍 특수산업 분야에서 독보적 입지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연구가 곧 가치 이런 표현이 붙을 정도로 지금 R&D 이 비중이 높고 특수사업 분야에서 비교적 독보적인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비츠로넥스텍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기업 단기 실적 숫자보다는 장기간 축적된 기술과 그런 레퍼런스가 한꺼번에 평가를 받을 때 주가가 어떻게 돼요? 크게 다시 한번 재평가되는 그런 부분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지난 급등 구간도 이 특수사업에서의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된 그런 구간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제 상승을 보여줬던 거고, 제대로 그런 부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돼요? 이런 대물림이 아니라 큰 상승폭을 더 그려나갈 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회사의 기술력 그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확실히 기술력 그 누구보다 남부럽지 않도록 갖고 있는 업체인 만큼 우리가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수급도 보시게 되시면은, 자, 11월 21일 날 보시게 되시면은 뭐예요? 자, 이날 처음 나왔던 상장된 날 보시게 되시면은 개인이 대량 매수를 했지만은, 자, 기관이 대량 매도하면서 큰 손바뀜이 한번 있었고요. 당연히 그때 외인도 크게 매도를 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이후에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1단위로 매수랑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나오면서 물량 조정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고, 오늘은 자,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이 한 번 더 빠져나가고 추가적인 매도세를 보이면서, 자, 결국엔 뭐예요? 오늘 나온 것처럼 몇 퍼센트 주가가 지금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비츠로넥스텍 기술 R&D 스토리는 살아있고 가격은 많이 눌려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특수산업 관련 추가 수주나 기술 성과 뉴스가 그런 뭐예요? 재료가 곧 나왔을 때 그 누구보다 주가 변동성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변동성이 나오기 전에 지금부터 확실하게 비츠로넥스텍 자리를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드린 변동성 어떻게 일어나나요? 당연히 위아래 움직이는 부분이 반복해서 나올 테고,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N자형 파동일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N자형 파동을 우리가 확실하게 고점 부분과 저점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확실히 많은 수익을 걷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저 최저점에서 잡고 기다리는 사람들보다 당연히 우리가 변동성 활용해서 물량을 많이 모을 거고요. 그 물량이 많아서 결국 어떻게 돼요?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변동성을 이용한 타점 방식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 최저점에 있던 사람들 5% 수익을 볼 때 우리는 25%에서 30% 상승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사람들이 30% 수익을 볼 때 우리는 얼마? 100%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변동성을 이용한 우리가 타점을 잡게 된다라면 그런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변동성을 이용한 타점, 당연히 차트도 항상 봐야 되고 뉴스나 증권사 리포트, 뭐 목표가 그런 것도 전부 다 봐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고 자영업자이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이런 거 매번 변동성 일어나는 타점 보기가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차트를 진짜 장 시작하기 전부터 계속해서 보고 있지 않으나 이런 변동성 타점 우리가 가져가기 힘들어요. 하지만 이런 변동성 타점 제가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 바로 제가 이런 거 항상 말씀드렸던 차트 보고 이런 거 증권사 뉴스나 그런 것들 다 매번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확실한 타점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고 있었는데 이거 신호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시고 타점 대충 하시고 대응하시는 바람에 어떻게 돼요? 손해를 입으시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런 분들이 저한테 다시 찾아왔을 때 제가 너무 속상했던 거예요. 마음이 상하고, 아, 이거 조금만 더 하면 우리가 확실하게 할 수 있었을 이때 한번 매도하고 다시 한번 매수 한번 기회 잡으면 좋았을 텐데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이 타점 정확하게 드릴 수 있을까? 비츠로넥스텍 확실한 수익 날 수 있게 할까 했던 게 바로 여러분들과 소통이 가능한 그런 구독자방을 새롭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1억 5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자, 지금 12월이 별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5년 우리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우리 새롭게 26년 좀 더 활기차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